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내려주시고자 하는 이 영혼의 잘됨과 범사가 강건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저는 교회에 있다 집을 가면 냉장고 바지로 갈아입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냉장고 바지를 만든 사람은 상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싼 데다가 어떻게 그렇게 몸에 맞는 착 달라붙는 그런 옷을 만들었는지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냉장고 바지가 편하고 잘 맞는다고 그래서 이 주일에 강단에까지 입고 올라오면 저를 미친놈 취급할 것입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옷에는 신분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까지 쌓아온 역량과 환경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이제 옷을 입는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옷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이 세상에서 방탕했다가 한참 만에 돌아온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종들에게 명해서 첫 명령을 내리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때 뭐라고 아버지가 이 종들에게 명령을 하냐면, 얘들아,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이 간만에 돌아온, 방탕하다 돌아온 이 아들에게 첫 마디가 새 옷을 지어 입히라 라는 말로 이 아들의 신분의 변화를 다시 예전 생활을 버린 이 아들을 새로운 생활의 방식에 맞는 옷을 입히라는, 그게 고급 브랜드가 아니고 색동옷이 아니고 이 아버지가 그 죄를 용서해주고 새롭게 사는 의의 옷, 아버지의 사랑과 따뜻함이 묻어나는 그런 옷으로 갈아입히라는 그런 의미가 이 첫 명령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22절과 25절에 보시면 벗고 입으라 라는 이 동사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옷과 관련된 내용을 제일 먼저 말씀을 하시죠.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에베소서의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이론에 해당하는 말씀이라고 할까요? 우리 성도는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래서 그 위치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동등한 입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아들의 위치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엄청난 말씀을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상속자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그 자리에서는 옷이 입혀져야 한다.
아직 그 나라에 간 건 아니지만 그 나라의 백성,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옷에 합당한 옷을, 지난 생활의 옷을, 옛날 방식의 삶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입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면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어떤 옷인지, 저와 성도님들이 어떤 옷을 입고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을 감당해야 되는지, 이 옷에 해당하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 방식은 어떤 것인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제가 25절을 읽고 우리 성도님들 29절, 마지막 31절은 다 같이 우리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첫 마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일 처음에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등한 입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아들의 위치에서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은 어떤 생활 방식을 취해야 할지에 대한 첫 말씀을 주시는데 그 첫 마디가 이렇습니다. 교회의 사람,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새로운 사회의 구성원은 언어의 새 옷을 입어야 한다. 첫 마디입니다. 첫 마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뒤에 나오는 모든 말들의 대표격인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이 무너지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다 무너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첫 마디의 비중을 저와 성도님들이 집중을 해야 합니다. 제가 신문을 보다가 말모이라는 영화에 대한 광고를 하는데, 야, 이 영화는 꼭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내와 함께 영화를 보았습니다. 영화를 보니까요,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하에서 말을 잃어버릴 뻔한, 창씨 개명도 하고 우리 민족 정신을 말살시키려 하는 그때, 말을 없애려고 하는 그때 주시경 선생과 그의 제자들이 이 말을 지켜내고 사전 편찬을 하고 우리나라 말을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그런 고군분투하는 그런 삶이 이 영화에 잘 담겨 있습니다. 말 모이는 말을 모은다. 그리고 또 다른 말의 표현, 더 깊은 표현은 이 사람들의 먹거리는 말이다. 이렇게 그 표현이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영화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에 말이 있고 말이 모인 곳에 뜻이 있으며 곧 독립의 길이 있다. 이렇게 영화를 대표하는 대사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영화 대사를 조금 바꾸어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모인 곳에 천국의 언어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건설이 사람 천국 백성에 사용하는 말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이 무엇이냐? 그 사역이 바로 말모이의 사역이다. 언어를 바로 사용하는 습관이 절실하다. 이렇게 우리의 생활 형편을 보고 이제 생활 방식을 바꿔야 될 제일 첫 번째 항목이 언어 생활의 옷을 갈아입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말은 잘 알다시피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제시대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을 없애려고 그렇게 부단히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천국 백성인 우리가 쓰는 이 하나님 나라의 언어가 이 땅에 세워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실체를 보게 될 것이고 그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될 텐데, 천국의 언어를 이제는 옛날 방식을 버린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사회 구성원답게 언어 생활의 새로운 옷을 갈아입어야 된다라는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 말씀 중에 지금 세 구절이나 차지하고 있죠. 25절, 29절, 31절 모두가 다 같이 이전 생활에 쓰던 언어 생활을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천국 백성이 알려주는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사용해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리스도인다운 삶, 또 새로운 사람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뭔가 대단히 수준이 높고 또 신비롭고 영적인 삶에 대해서 말씀을 주실 것 같은데, 오늘 말씀의 내용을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으라라는 말씀 중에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어 가운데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에게 강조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새로운 사회인 교회 성도의 삶은 언어 생활의 옷을 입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제일 먼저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옛사람은 마귀에 속한 사람이고 새 사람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인데, 마귀에 속한 사람은 하는 말마다 다 그 내용을 종합해보면 거짓말이다. 하나님의 새로운 사회의 지음을 받은 그리스도인은 이와 다르게 참된 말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와 관련해서, 말모이와 관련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요한복음 8장 우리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다음 화면 보면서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옛사람의 옷을 입고 사는 사람은 거짓말입니다. 거짓말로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않고서는 이게 혀에 가시가 돋친 것처럼 모든 말마다 거짓말이 스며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찾아온 우리 인류의 비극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제 단절된 것으로 비롯되었는데, 그때 이 관계의 파괴는 뱀의 거짓말, 사단 마귀의 거짓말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아담에게, 하와에게 다가가서 죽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에서 이걸 먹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죽지 않는다. 덧붙여서 거짓말을 더 보태죠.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걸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는 말이 다 비슷한 것 같은데 결국 끝이 다른, 죽지 않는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런 거짓말로 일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신앙생활의 변화는 언어생활부터 갈아엎어야 합니다. 거짓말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단이나 철학이요 지혜가 아닙니다. 거짓말은 죄악입니다. 사람들 중에는 폭행을 하거나 사람을 죽이는 것을 죄라고 생각하고 거짓말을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이제 이론편과 실생활편으로 접어드는 가장 제일 첫 번째 첫 마디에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언어 생활의 옷을 갈아입어라. 분명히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죄는 거짓말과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성도님들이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가장 위협을 받은 부분이 거짓말일 것입니다. 내 유익을 삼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 거짓말을 오고 갔던 것, 물리적인 힘으로나 정신적인 면에 있어서나 다 통틀어서 이 거짓말로 일관된 삶이 아마 성도님들이 일주일을 살아내는데 굉장한 버거운 짐이 되었을 것입니다. 25절에서 말하는 대로 우리는 서로 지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체라는 말이 무슨 뜻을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서로 거짓말을 하게 되면요, 반드시 탄로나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손가락이 거짓말을 하면 새끼 발가락이 알게 된다는 말이 이게 한 몸의 지체가 되었다는 표현입니다. 모를 것 같죠? 우리는 공동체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 알게 되어 있어요. 혹시 사람은 속일 줄 모르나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는 것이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이전 생활 방식을 벗어버리라. 이 말씀에 실제적인 순종이 따라야 하겠습니다. 29절에 보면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옛사람은 죄악된 마음 가운데 거짓된 말, 더러운 말이 일상적으로 나왔지만 새 사람으로 변화된 이제 우리들 가운데는, 교회의 사람, 공동체의 사람들 가운데는 이제 거짓말을 하려다가도 숨이 턱 막히고 이제 새로운 말, 참된 말을 하는, 선한 말을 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옷 입으라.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31절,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벗어버리고 떠드는 것. 여러분, 비방, 떠드는 것. 이제 남이 없는 곳에서 수근수근 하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남의 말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그래서 사회적인 약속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알지 못하는 이런 직장인들 세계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는 그 자리를 떠나지 말아라. 왜냐하면 떠나는 순간 그 사람을 비방하고 험담을 해대기 시작하니까요. 이런 약속들이 암묵적으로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술을 입에 대던 사람이 어느 순간 써가지고, 너무 써가지고 술을 입에 댈 수가 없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언어 생활에도 나타나야 합니다. 예전에 살던 그 방식대로 말하던 습관을 이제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놓으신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삶으로 우리를 상속받는 세계로 이끌어 놓으신 하나님 앞에 펼쳐진 세계 안에서는 이제는 우리 입에 뱉는 말이 써야 합니다. 이전 생활 방식 그대로 거짓말하던 그런 방식은 이제는 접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모이 대사 중에 이 민들레의 어원이 문 주위에 피는 꽃, 흔하게 피는 꽃이어서 문들레라고 했는데 이게 민들레가 되었다라는 그런 어원을 밝히는 대사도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천국 백성이 깨달아 알게 된 이 아름다운 천국 언어들은 우리 세대의 사람들도 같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더 많이 천국의 언어를 모으고 알려주는 일에 힘을 모을 때입니다. 이전 생활 방식에도 자꾸만 습관처럼 사용했던 이전 생활 방식의 말을 버리고 천국 백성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흔하게 펼쳐지는 그 말 모이, 이 말이 우리 각 사람의 삶을 이끌게 될 것이고 먹이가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 개성의 가족들 모두는 거짓말을 버리고 이전 생활 방식의 말들을 버리고 천국 언어를 사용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성숙하고 도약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8절을 다 같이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또 읽겠습니다. 28절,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예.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새로운 생활 방식에 적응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로 나타나는데, 성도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전 생활 방식을 버리고 옛날 방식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방식을 취하는데, 그 첫걸음이 언어 생활이고 두 번째는 도둑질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신앙 방식을 우리에게 선포하셨다고 해서 이게 뭔가 거창하고 막 성스럽고 영적이고 신비스러운 말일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의 말과 깊이 관련이 있는 말씀이 두 번째로 또 선포되었습니다. 거짓말만큼이나 우리 옛 생활을 이렇게 하게 했던 생활 방식은 사실은 도둑질이 많이 차지한다는 내용입니다. 도둑질의 범위가 사실은 상당히 넓습니다. 광범위한 만큼 우리 생활 가까이에 도둑질이 와 있습니다. 남의 것을 물리적으로 훔쳐야만 도둑질이 아니라 사실은 정신적인 세계까지 확장을 해보면 성도님들이 짓는 도둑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잠시만 묵상해도 이렇게 표절을 한다든지 또 정신적인 유산을 내가 갈취해 온다든지 이런 일들이 우리 생활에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도둑질은 자기의 것을 하나님의 선물로 생각하지 않을 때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져야 안전하다는 생각을 가지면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생명을 재물에서 찾기 때문에 재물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것도 또한 도둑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둑질은 탐심을 닮아 있습니다. 도둑질은 탐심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재물에서 자기 만족을 찾기 때문에 도둑질로 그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의 노동은 여러분, 인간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했을 때부터 인간의 노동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우리의 노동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이미 에덴 동산 사람을 창조했을 시 그때부터 아담은 노동으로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에게 일하지 않고 그냥 놀고 먹기를 좋아하는 한량의 습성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게 하지도 말라.
데살로니가후서 3장에 말씀하셨고 시편 128편에서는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 노동의 신성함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들이 수고한 대로 거둘 수 있게 열매를 맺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고, 이것이 노동의 원칙이고 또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오셨던 대천덕 신부님은 저 태백에 수도원을 세우시고 기도가 노동이요 노동이 기도라 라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런데 일하지 않고 남의 것을 자기 소유로 삼아버린다, 자기 마음대로 사용한다, 성경적 노동의 관점에서 볼 때 큰 죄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도둑질하지 않는 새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28절 보시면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는 구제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새 사람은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선한 일을 위해 내가 내 손으로 수고하는 삶을 살고 더 나아가서 이 은혜가 훨씬 넘쳐서 다른 이들을 섬기는 구제까지 선용되도록 하라. 이 생활 방식을 옷 입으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인 이상 내 손에 수고를 주셔서 이 노동의 대가를 받았다면 나만 먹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수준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구제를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생활 방식을 고쳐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계성의 가족들은 오늘 이 새로운 방식을 우리에게 말씀 주신 대로 수고하여 땀을 흘리는 노동의 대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도 안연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어렵고 가난한 성도들에게까지 이 구제의 손길을 흘러 넘치게 하는 하나님의 풍요와 복이 모든 가정마다 자리 잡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사람은 교회 밖의 사람과 한참이나 다른 생활 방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을 받을 사람과 이 세상 마귀를 아비로 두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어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정도까지냐 하면 다른 사람이 내게 해를 입혔을 때에도 그 사람을 용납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라고 오늘 말씀이 마지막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마지막 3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기 같이 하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 문제에 집중하고 갈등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용서와 사랑의 삶을 살아라. 이 옷을 갈아입어라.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데요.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용서하는 삶, 남을 용납하는 삶이 쉽던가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아마 이 부분이 잘 해결되지 않아서 굉장히 아픈 분들, 또 육체의 질병까지 얻은 분들, 막 마음의 응어리가 지고 문드러져서 속이 상한 분들, 그런 채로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남을 용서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또 이 자존감이 센 사람일수록 남을 용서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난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법에 저촉이 없고 도덕적으로 살았고 흠이 없이 살아서 반듯하게 살았다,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일수록 사실은 남을 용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이제 우리가 갈아입어야 할 마지막 옷이 되겠는데, 그것은 나의 지난 과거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돌아보면 내 안에도 시커먼 이 썩은 죄악이 도사리고 있음을 분명히 성도님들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우리 성도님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런 자인 줄 알면서도 남이 지은 죄보다 더 큰 들보를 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숨기고 있는 우리 자신을 용서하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이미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이것이 천국 백성의 새로운 생활 방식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선포되었으니 남을 용서하는 자리, 용납하는 자리까지 가지 않으면 사실은 천국 백성의 지표를 알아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잘 새겨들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쪽만 계속 용서하면 너무 힘들고 병들고 약해집니다. 너무 무리한 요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32절의 제일 첫 말씀. 어떻게 용서하라? 서로. 사실 성도님들 중에 용서하는 분들은 계속 용서해요. 그런데 용서 안 하는 분은 계속 용서 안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이제 그런 방식 끊고 한 사람만 한쪽에서 계속 용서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용서하지 않았던 그 사람도 용서를 하는 자리에, 용납하는 자리에, 먼저 손 내미는 자리에, 먼저 화목을 요청하는 자리에 서로 서로 쓰임을 받으라. 한쪽만 감당하면 그건 기형적인 것이고 그걸 건강한 교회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용서하고 여러분 용납하는 일을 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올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계성교회가 여기 선 것은 우리 성도님들 중에 서로 용납하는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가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서로의 연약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고 실수를 덮어주고 나도 실수할 수 있고 그리고 상대방이 덮어주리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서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갈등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 해결을 위한 용납의 자리에 있는 성도, 이것을 새로운 신앙생활 방식으로 우리에게 도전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서로 용납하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계세요. 이 말씀을 알고 주신 말씀이죠. 한쪽에서만 용서하지 말고 이제는 서로 용서하는 생활 방식을 취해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신, 용서하신 것을 너희도 서로 이루며 살아라. 여러분, 새 사람은, 공동체의 사람은 큰 특징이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명절을 앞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 생활하는 모든 이웃 성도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의 직접적인 실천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이루신 새로운 사회 공동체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전 옛날 생활 방식을 따라서 살아서는 구원이 없습니다. 어둠의 세력들만 창궐한 시대를 또다시 반복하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주신 대로 새 옷을 갈아입어야 하는데, 제일 먼저 언어 생활의 옷을 갈아입고 선한 일의 능력을 나타내는 옷을 갈아입고 또 남을 용납하는 생활 방식을 취해서 우리 이 지역사회에 우리 계성교회의 사람들은 누구도 신뢰할 수 있는, 아, 저 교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천국의 언어를 사용하고 선한 생활 방식을 이 구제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도왔고 또 용납하는 생활 방식을 취했다는 그런 믿음 좋은 소문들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교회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